네, 얘한테는 아니에요. 자, 일단 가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되나요?
자, 지금 형님한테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예. 음.
대단하네요. <laughs> 아,
자, 이민혁의 삼 점, 예.
아, 이민혁의 두 방이 크네요.
그렇죠. 삼십일 대 이십일, 십 점 차. 네, 지금 다 됐어요.
배터리 달라고.
예. 아, 이걸로 돼요?
자, 벌써 길고요. 자, 잘 건 이재민, 아유. 이재민도 고군분투하는데.
네. 아.
자, 잘 줬고요.
일단 핸드폰으로 하고 마지막 경기 어떻게 할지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십 대 이십일.
지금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깨우기가 좀 그래서. 자, 지금 남은 시간 오 분 정도 남았고요.
예, 오 분 남았고요.
자, 배터리가 캠코더 충전기가 없어가지고 이런 상황인데.
네. 자, 쓰리 짧아요.
자, 뎁스는 따라가려면 삼 점 슛이 좀 필요하겠죠.
네, 지금 화질 많이 차이 안 나더라고요. 제가 올려봤는데, 찍어서.
예. 자, 이재빈.
자, 이재민 나왔고요. 잘 봤고요. 쓰리.
김, 야, 김종철이죠.
야, 김종철. 그래도 김종철입니다.
예. 맞습니다. 자, 에스케이는 황성민이 다시 나와 있는데,
이명주 오래 쉬네요.
예.
네. 많이 힘들어 보여요.
그렇죠. 황성민, 자, 유태균 있어요. 자, 다시 뎁스.
수비가 많이 밑에 보여요, 지금.
예.
수비를 좀 타이트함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재빈.
김강욱 잘 뺐고요. 김종철 한 방 더, 한 방 더. 이야, 김종철.
있어요. 뭐, 대단합니다.
끝까지 물고 늘어집니다.
예. 자, 다시 에스케이, 임승진, 황성민.
잘 봤고요.
이민혁이 한 방 더?
좀 어려운데 이거를?
예, 예, 좀 어려웠어요.
이세빈.
아, 예, 어려웠죠.
아유, 세 개가 좀 부족합니다.
예. 끝까지 가나요?
야, 걸렸고요.
어.
이세빈 다시 미나요? 다시 뛸 수 있나요?
예.
멈추고요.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예.
네. 잘 뺐고요.
자, 이재빈?
어려운데 이세빈?
예, 이재빈이 이게 확실히 주목이긴 한 것 같아요.
야. 네, 미들 뱅크.
네. 자, 남은 시간 삼 분 삼십 초 에스케이 타임아웃입니다.
잘 찍히나요? 네.